조이 바이블.
친구들 안녕! 토끼쌤이에요. 오늘은 토끼쌤과 함께 이스라엘과 함께하신 하나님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하나님은 아브라함과의 약속을 지키셨어요. 정말 아브라함을 통해 믿음의 가족을 만드셨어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그리고 야곱을 통해 하나님의 가족 이스라엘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것처럼 이스라엘과도 언제나 함께하겠다고 약속해 주셨지요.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살던 때였어요. 이스라엘의 수가 점점 점점 늘어났어요. 심술쟁이 이집트의 왕 바로는 그 모습을 보고 조금 무서웠나 봐요. 어? 이러다가는 이스라엘이 너무 커져서 우리나라를 빼앗겠어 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힘든 일도 시키고 밥은 조금 주고 일을 못하면 때리기도 하면서 이스라엘을 마구마구 괴롭혔어요. 이곳저곳에서 하나님 살려주세요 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소리를 하나님은 들으셨어요. 그리고 가만히 계실 수가 없었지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가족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꺼내서 함께 새로운 땅에서 살아야겠다고 생각을 했지요. 그래서 한 사람을 부르셔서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구해내셨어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우리 함께 알아볼까요? 그럼 다 같이 성경 속으로 Let's go!
Tuhan adalah gembalaku, takkan kekurangan aku. Tuhan adalah gembalaku, takkan kekurangan aku.
하나님은 모세라는 한 사람을 부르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가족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구해내는 작전을 시작하셨지요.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바로 왕에게 찾아갔어요. 그리고 바로 왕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지요. 나의 가족 이스라엘을 풀어주시오. 이곳에서 나가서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도록 해주시오 라고 이야기했어요. 하지만 바로 왕은 그 말을 듣지 않았어요. 오히려 흠! 나는 하나님이 누군지도 모르고 관심도 없어. 내가 왕이야 라고 바로는 이야기했지요.
하나님은 이집트에 열 가지의 무시무시한 벌들을 내리셨어요. 물이 피로 변하기도 하고, 그리고 바닥에 있던 먼지가 무시무시한 일하는 벌레로 변하기도 하고, 하늘에서 돌덩이가 두 박들이 두두두두두두 떨어지는 무서운 벌들을 내리셨지요. 하지만 바로는 마음이 딱딱해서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으려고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스라엘을 더욱더 괴롭혔지요. 하나님은 그래서 마지막으로 열 번째 벌, 이집트에 있는 모든 첫째 아들을 죽이는 벌을 내리셨어요. 그때 중요한 사실 하나, 하나님의 가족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보호해 주셨어요. 이집트에 있는 모든 첫째 아들이 죽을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너희 집 문설주에 양의 피를 바르면 너의 아들이 죽지 않을 거야 라고 이야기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첫째 아들들은 다 살았지만 바로와 이집트에 있는 모든 사람의 아들들은 죽게 되었어요. 그래서 결국 바로는 하나님의 가족 이스라엘을 이집트 땅 밖으로 내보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늘 함께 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친구들, 이야기 잘 들었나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듯이, 그리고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셨듯이 하나님의 가족 이스라엘과도 언제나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그 약속을 지키셨지요. 이스라엘을 힘들게 하는 이집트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과 함께 약속의 땅, 함께 할 수 있는 그 땅으로 가자고 말씀하셨지요. 하나님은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새로운 땅, 하나님의 꿈이 있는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되었어요. 어떻게 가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가는 길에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까요? 우리 그건 다음 시간에 알려줄게요. 그럼 친구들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 안녕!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조이 바이블.